오늘은 출애굽기 십구 장 칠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에 의거해서 하나님의 임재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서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교회에는 집사, 권사, 장로, 목사 등등 여러 직분들이 있는데 적임자를 세워서 직분을 맡길 때 임직식을 갖습니다. 임직할 때 가보면 어떤 분은 기뻐서 웃고 어떤 분은 감격스러워서 눈물을 흘리는데 웃든 울든 그것은 감격과 기쁨의 표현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임직을 받는 사람들은 그저 좋아해야만 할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임직은 하나님께 더 많은 일을 맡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책임까지도 주어지게 됩니다. 물론 많은 일을 맡았기 때문에 그 일에 충성하면 더 많은 상급이 있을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일을 맡았기 때문에 그만큼 해야 할 일들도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임직, 다시 말하면 사명을 받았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충성의 약속을 한 것이기 때문에 언제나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도 마치 계급이 높아지는 것처럼 착각해서 사람들 앞에서 우쭐대거나 교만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거지요. 우리 교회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없어서 다행입니다마는 늘 순종하며 충성하는 헌신한 자들로 가득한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한 임직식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장엄하고 거룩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구절에 보면 임하시는 목적이 하나님께서 모세와 말하는 것을 백성으로 듣게 하며 백성들이 모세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믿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백성들 가운데 임해갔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말을 믿지 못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려는 하나님의 안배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불순종함으로 언약이 파괴되지 않고 그래서 버림받지 않게 하시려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그만큼 순종이 중요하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임재할 때에 백성들이 어떤 모습으로 그리고 어떤 행동으로 하라고 명령을 하셨습니까? 성결과 순종입니다. 오늘은 그 두 명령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묵상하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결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케 하며 그들로 옷을 빨고 예비하여 제삼 일을 기다리게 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더러운 상태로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성결케 하다고 하는 말은 의식적으로나 도덕적으로 거룩하고 깨끗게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맞이해야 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외적인 성결만 아니라 내적인 성결을 이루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에 모세는 백성들의 성결을 명했고 백성들은 자기 옷을 빨고 제삼 일을 기다리는 동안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모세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적인 성결 행위의 의미를 두고 있다는 사실이죠. 어떤 분들은 외적인 성결 행위는 외식적인 행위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외식과 외적인 성결 행위는 차원이 다른 거지요. 외식은 내적인 상태는 도외시한 채 밖으로 드러난 것만 강조하는 것이지만 외적인 성결은 내적 성결의 의식적 행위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적 성결이 삶 가운데 어쩔 수 없이 밖으로 드러나게 되는 모습이 외적인 성결 행위인 것입니다. 물론 옷을 빠는 행위만으로 그를 성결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죄악된 마음을 빨고 싶다고 하는 염원을 가지고 밖으로 드러나는 옷이라도 깨끗이 빨아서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한다고 한다면 그는 내적으로 성결한 것이지요. 마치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라고 촉구한 요엘 선지자의 말씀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나오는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쉬게 한 자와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서 자신을 성결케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늘 성결의 마음을 갖고 성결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한 순종은 산에 오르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매우 간단한 명령 같지만 실제로는 순종의 자세가 아니라면 쉽게 어길 수 있는 그런 명령이지요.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해서 사면으로 지경을 정하고 백성들에게 산에 오르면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경고하라고 누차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와서 보려고 돌파할 개연성이 많음을 아셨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나오는 신착하라고 하는 그런 말은 반복하여 훈계하라, 단단히 일러서 경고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만큼 산에 올라가 하나님을 보고 싶은 충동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충동을 어기고 순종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죄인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하나님은 거룩한 백성들이 자신의 생각이나 충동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깨닫기를 원했던 것이죠. 임직자들만 순종하고 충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들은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물론 거룩한 백성으로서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지요. 성경과 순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성결한 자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샬롬.